서울 지하철 육 호선 신내역 바로 앞에 위치한 신축단지 신내역 시티프라디움. 잔여 세대가 사 년 전 분양가 그대로 특별 공급 중에 있어서 조건이 매우 좋습니다. 이미 준공이 완료되어 입주 중인 따끈따끈한 신축이고요. 매년 가파르게 오르고 있는 분양가, 이번 신내역 시티프라디움은 사 년 전 분양가로 주변 시세보다 저렴하게 서울 역세권 대단지 내 집 마련을 하실 수 있는 절호의 기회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단지 내 만 오천여 평 대규모 상업시설들이 입점해 있고요. 주거와 더불어 풍부한 생활 인프라를 이용할 수 있어 편리한 생활이 가능하며 신축 살고 싶으신 분들이라면 꼭 주목해주세요. 직접 현장에 오셔서 눈으로 확인하고 계약이 가능합니다. 다시 없을 파격적인 분양가와 계약 조건, 신내역 시티프라디움 자세히 살펴보시죠. 지하 사 층에서 지상 사십 층 높이 규모 열두 개 동 총 천사백삼십팔 세대입니다. 아파트 사백구십오 세대와 주거용 오피스텔 구백사십삼 호실로 구성되어 있으며 준공이 완료되어 입주 중에 있습니다. 전용 면적 사십에서 팔십사 제곱미터까지 다양한 크기와 구조로 설계되어 있습니다. 사 년 전 분양가 팔십사 타입이 육억대, 하루하루 오르는 분양가 대비 저렴하게 즉시 입주하실 수 있어서 신혼부부들과 노부부, 싱글라이프를 즐기시는 모든 세대들에게 많은 문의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샘플하우스는 예약제로 운영되고 있고요. 입주 시 필요한 대출 상담, 그리고 영상 보시고 방문하시는 분들께는 스타벅스 기프티콘 드리고 있습니다. 로열 동호수 잡으셔서 계약까지 진행하신다면 계약자 축하 선물, 이사 비용까지 지원해드리고 있으니 언제든 문의주시면 친절히 안내드리겠습니다. 아래 대표번호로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 입지 분석해보겠습니다. 지하철 육 호선 신내역을 가깝게 이용할 수 있는 초역세권 입지와 경의중앙선 양원역을 도보 이용, 그리고 경춘선과 예정 중에 있는 면목선 신내역을 이용할 수 있는 쿼드러플 역세권에 향후 GTX-B 노선 예정으로 여의도, 용산, 서울역 등 십 분 이내에 도달이 가능한 광역교통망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단지 내 대형 상업시설 이용이 편리하며 단지 주변으로 홈플러스, 이마트, 코스트코, 롯데하이마트, 서울의료원, 중랑구청, 봉수대공원, 중랑캠핑숲 등 풍부한 생활 인프라가 이미 잘 형성되어 있어 입주 후 바로 이용할 수가 있으며 학교로는 양원초, 동원초, 동원중, 송곡여중, 송곡여고, 송곡고 등 도보거리에 위치하고 있어 우리 자녀들이 안전하게 도보 통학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내부 구조 함께 보시겠습니다. 신내역 시티프라디움 더 테라스, 이름에 걸맞게 테라스가 존재하는데요. 더불어 무상 옵션 품목을 간단히 말씀드릴게요. 모든 방과 거실에 시스템 에어컨, 주방 엔지니어 스톤, 냉장고, 광파 오븐 렌지, 삼 구 쿡탑, 작은 방에 들어오는 붙박이장까지 제가 말씀드린 이 모든 게 모두 무상 제공입니다. 이제 내부 함께 보실게요.
대단지에 걸맞는 커뮤니티 시설 다채롭게 꾸며집니다. 기본으로 단지 내 수영장, 미디어센터, 키즈카페, 경로당, 어린이 놀이터는 물론 주민 공동시설인 피트니스, 골프 연습장, 지엑스룸, 다목적실, 주민회의실, 작은 도서관 등 고품격 라이프스타일을 완성하는 단지 내 원스톱 커뮤니티입니다. 서울 육 호선 신내역 초역세권을 누리는 신내역 시티프라디움 사 년 전 분양가 팔십사 타입을 육억대 바로 입주하실 수 있는 명품 단지입니다. 입주자금, 대출 플랜 싹 정리해드리고요. 받으실 수 있는 최대 혜택 꼼꼼히 챙겨드리겠습니다. 같은 단지여도 좋은 동호수를 선점하셔야 나중에 돈 버신다는 거 잘 알고 계시죠? 귀한 로열 호실로만 안내해드리겠습니다. 기타 궁금하신 아주 작은 내용들이라도 언제든 문의 주시면 친절히 안내드리겠습니다. 아래 대표번호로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